안녕하세요, Travel Tube. 오늘은 일본 초등학교의 방사능 폐기물을 보관해 난리난 현상황 이런 주제로 얘기해보겠습니다. 일본의 동일본 대지진으로 인한 후쿠시마 방사능 폐기물 등을 알고 보니 일본의 초등학교에도 대량으로 보관했다는 사실이 알려져 굉장한 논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한국에도 현재 네티즌들이 도쿄올림픽의 안전성을 논하며 방사능 문제가 괜찮은지 대한체육회에서도 나서고 있습니다. 특히 후쿠시마 야구 경기장 옆에 제염토가 검은 자루에 보관되어 그대로 노출되어 있는 모습이 알려지자 선수들을 뛰게 해서는 안 되지 않느냐는 의견도 나오는 와중에 이러한 사실이 알려진 것입니다. 복수의 일본 매체들은 일본 요코하마 학교들의 일본의 오염토 혹은 방사능 폐기물 그 자체가 보관되고 있었다고 보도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요코하마는 물론 일본 전역으로 퍼져나가는 가운데 문제가 촉발되었다고 지적합니다. 일본의 NPO 단체들은 약 1000여 곳의 일본의 학교 및 보육시설에 2만여 톤의 방사능 폐기물을 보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 내역을 보면 문제가 된 요코하마 지역의 초등학교는 물론 중학교와 보육원까지 포함되었습니다. 이러한 사실은 현지 학부모들에게 매우 큰 충격으로 다가왔다고 하는데요. 어린아이들은 특별히 방사능에 매우 취약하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방사능 피폭이 되지 않도록 격리해야 하는데 오히려 정반대로 오염토나 방사능 폐기물을 학교의 10cm 정도의 두께로 매장한 경우가 대부분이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방사능 폐기물 매설이라고 부르는데 놀라운 것은 어떤 학교는 아예 폐기물의 매립 위치를 알 수 없도록 해놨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일본 정부가 공립학교의 방사능 수치 측정과 방송 보도를 불가능하도록 법적 조치를 해놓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어린 학생들과 학부모들은 자신의 학교에 방사능이 있는지도 모르는 상태인 것이 대부분이었다고 전해집니다. 일각에서는 정부에서의 학교의 지원금 등을 보내고 정부에서 암암리에 진행되는 일의 형태이기 때문이라고 주장합니다. 지원금으로 어느 정도 반대 의견을 상쇄시키면서 반강제로 행해졌다는 주장도 학부모들로부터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와 같은 사실에서 한국의 네티즌들은 충격을 받으며 가장 보호해야 할 어린 학생들에게도 저렇게 무방비로 방사능을 노출시키는데 과연 일본에 방문하는 관광객들이나 내년에 도쿄올림픽에 참전하는 선수들이 안전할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을 갖게 됩니다. 최근 복수의 일본 레스토랑에서 후쿠시마산 쌀을 사용하는 것을 봤다는 네티즌들의 목격담이 올라오고 있는데 실제 일본 유통계에서는 산업용 쌀이라고 하여 프랜차이즈나 일반 식당에 납품되는 후쿠시마 쌀이 35%를 넘어 2위를 차지하고 있다는 것을 봤을 때 여행객들이 상당한 위험에 노출될 수 있는 상황이라고 판단되는 것이죠. 복수의 전문가들은 실제 후쿠시마 지역의 아이들의 갑상선 관련 질환이 수십 배 증가하고 있다는 것이 일본 의사들 사이에서는 공공연한 비밀이라며 다만 정부에서 이와 관련한 수치나 통계를 발표하지 못하게 하기 때문에 모를 뿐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보육원과 초등생이 있는 학교 시설에 수만 톤의 방사능 폐기물을 은닉하는 이러한 상황에 대해 수많은 일본인은 물론 한국 여행객들도 적지 않은 충격에 휩싸여 있습니다. 트래블튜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